출애굽기 10장 5절 말씀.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들에 너희를 위하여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아멘. 그래서 이제 어제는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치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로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보내라고 이집트 바로왕한테 이제 얘기하라고 모세한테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은 이제 여덟 번째 재앙으로 메뚜기 재앙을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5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들에 너희를 위하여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그래서 이제 보면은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메뚜기가 어느 정도로 많이 오냐면은 땅이 있지 않습니까? 그 땅을 메뚜기가 아예 다 뒤덮는다는 것입니다. 메뚜기 떼로 완전히 다 뒤덮는다는 것입니다. 그 예전에 뉴스에 보면은 그 어디 뭐 저쪽 어디 다른 나라 보면은 메뚜기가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그 메뚜기가 지나간 자리에는 남아나지가 않습니다. 무엇이든 다 먹어치웁니다. 메뚜기가 엄청나게 먹어치우는 겁니다. 그래서 뭐 메뚜기 튀김을 만들어 먹니 뭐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어떻게 됩니까? 메뚜기가 너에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는다. 그리고 들에 너희를 위하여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 지난번에 일곱 번째 재앙에서 보리와 삼은 이제 싹이 나고 꽃이 펴가지고 이제 거기에 땅 위로 나왔으니까 우박에 맞아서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밀과 남획은 아직 싹이 안 나서 땅 속에 있었기 때문에 우박에 맞아서 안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집트 바로왕이 믿었던 건 뭐냐면은, 의지했던 것은 뭐냐면은, 보리와 삼은 죽었어도 우박에 죽었어도 아직 밀과 남획은 남았으니까 괜찮다. 그거 먹고 살면 된다. 이렇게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덟 번째 재앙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메뚜기가 이제 땅을 다 뒤덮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뚜기가 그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 우박에서 안 죽은 그 밀과 남획, 그 다 먹어 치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자라는 이제 나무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뭐 과일나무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먹어 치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집트 바로왕이 그 마음속에 저 밑에 자리 잡고 있는 것, 내가 그래도 밀과 남획은 남았다. 그러니까 이집트 바로왕의 마음속에 자기가 믿는 구석이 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것을 계속 의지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번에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으로 이집트 바로왕이 의지하던 것을 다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집트 바로왕이 참으로 어리석어 보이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의지하던 것 다 끊어졌습니다. 이집트 마술사들도 병들어서 이제 누워 자빠져 누웠고 이집트 마술사 의지할 수 없게 됐죠. 그리고 이제 삼과 보리도 그거 다 우박이 맞아 죽었고 가축도 거시기 돼서 죽었고 지금 밀과 남획 남아있던 것도 거시기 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과일나무까지 다 이제 거시기 되게 생겼습니다. 이제 아예 먹을 것이 없습니다. 고기도 없지, 식물도 없지, 과일도 없지, 아예 이제 먹을 것이 다 끊어지게 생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집트 바로왕에 의지하던 것 하나하나 다 끊어집니다. 하나하나 다 끊어져서 결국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가 잘못했다고 자기 스스로 이제 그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집트 바로왕만 그런 게 아니고 현재 우리 삶도 비슷합니다. 이집트 바로왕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도 이제 예수님 믿기 전에는 거의 그런 식으로 삽니다. 나는 돈을 의지한다. 지인을 의지한다. 돈과 권력과 명예와 여러 가지 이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을 내 마음속에 두고서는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재앙을 당하거나 이제 어려움을 당하고 뭐 사업이 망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떨어지지 않습니까? 돈 떨어지면 사람 다 떨어집니다. 지인도 다 떨어집니다. 결국 나만 남으면은, 나 혼자 남으면은 오직 하나님만 그때서야 보이게 됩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제 이집트 바로왕처럼 자기가 의지하던 것 다 끊어질 때까지, 자기가 의지하던 거 모두 다 없어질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다가 하나님을 만날 겁니까? 아니면은 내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재앙도 안 당하고 하나님을 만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재앙을 당하기 전에 내 모든 가지고 있던 것, 내가 의지하던 것 다 끊어지기 전에, 그 전에 하나님을 만나면은 더욱 좋습니다. 괜히 재앙 다 당해가지고 다 망한 다음에 하나님 만나면, 이제 물론 하나님 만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게 그게 제일이지만, 그 뭐하러 굳이 재앙을 당하면서 다 끊어지면서 돈도 없어지고 다 거시기 되면서까지 이제 그렇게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일찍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게 좋습니다. 일찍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으면은 하나님께 또한 축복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기한 얘기를 이제 하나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 마지막 이제 10번째 재앙은 그 이집트의 장자가 다 죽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집트 바로왕이 그 이스라엘 백성 남자애들 나면은 바다에다 물에다 던져서 죽이라고 했던 거, 그거 이제 하나님께서 공의로 이제 그것을 심판하시는 것 같은데, 10번째 재앙은 이집트 장자가 다 죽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기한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그 이제 이집트 장자를 칠 때 솔직히 이제 그 이스라엘 민족의 장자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구별할 수 있는 그 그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알려줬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그 어린 양을 이제 잡아가지고 그 피를 문설주에다 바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져 있으면은 그것을 보고서는 죽음이 그냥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장자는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그 이제 하나님께서 그 치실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를 그냥 놔두신 이유는 그 문설주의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이제 그냥 건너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집트 장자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이제 나중에 이집트 바로왕도 알게 되죠. 희한하다. 왜 이스라엘 장자들은 안 죽고 왜 이집트 장자만 죽냐. 그래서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진짜 하나님이 이제 재앙을 내리시고 이집트 사람한테만 내리시기도 하는구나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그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 장자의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죽음을 피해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거의 그냥 하는 일이 없습니다. 다 의미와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피를 보면은 그냥 넘어갈까요? 뭐라고 했냐면 성경에 그 피에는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하심이 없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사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 시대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죄를 저지르면은 소나 양이나 염소를 그 잡아가지고 이제 피를 제단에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짐승한테 이제 안수한 다음에 그걸 잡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번제든지 이렇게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자기가 지은 죄를 그 짐승한테 전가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짐승이 나 대신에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피로 이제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도 어린 양의 피, 그거를 문설주에다 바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를 보면은 이제 장자가 죽지 않을 거다. 그렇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신약 성경 나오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 이제 다 지난 다음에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그 역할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은 어린 양이라고, 예수님이 이제는 어린 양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구약 시대는 진짜 소나 양이나 염소가 그 피를 흘려서 죽지 않았습니까? 그 역할을 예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지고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로 그 피에 생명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린 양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모든 인류의 죄가 다 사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우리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은 이제 죄를 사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 죄가 대신 사해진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는 것. 그러면 죽음이 너희를 넘어간다. 이스라엘 장자는 죽지 않을 거다. 그거와 똑같이 지금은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피를 십자가에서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다 사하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우리 모든 죄가 사함을 얻습니다. 우리 모든 죄가 사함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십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구약시대처럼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이 죄를 지었으면은 또 양을 잡아서 양한테 안수하고 그 피를 흘리고 번제를 드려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해야 됩니다. 죄 지을 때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단번에 한 번의 제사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그렇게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꼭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려고 십자가를 친히 지셨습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친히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희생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보면은 보통 부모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지 아냐? 내가 너를 위해서 일한다. 내가 너 잘 되게 하려고, 너 좋은 거 사주려고, 너 좋은 거 먹이려고, 너 좋은 거 입히려고 내가 이렇게 일한다. 그런데 이게 나는 기쁘다. 내 자식이 잘 되는 것 내가 기뻐서 이렇게 힘들게 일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과 비슷합니다. 그 예수님도 우리가 지옥 가는 걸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육신을 입혀서 내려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살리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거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가 지옥 가는 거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구원의 길로 그리고 천국문으로 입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꼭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마음, 그 마음을 하시고 꼭 예수님 믿고 나중에 천국문에 입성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구원의 역사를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10장 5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여덟 번째 재앙을 내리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 메뚜기가 온 지면 땅을 다 뒤덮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메뚜기가 그 일곱 번째 재앙 우박 때문에 죽었던 그 우박 때문에 이제 삼과 보리는 죽고 가축도 죽고 여러 가지 죽었는데 이제 밀과 남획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밀과 남획, 그 남았던 것도 하나님께서 메뚜기가 다 먹어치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무, 이제 사과나무든 복숭아나무든 모든 나무의 과실도 다 먹어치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으로 이집트 바로왕이 의지하던 것을 다 끊어버리십니다. 아주 이집트가 이제 거덜나게 하십니다. 하나님, 제가 이집트 바로왕을 보니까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어리석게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재앙을 여러 여러 번 당하다가, 재앙을 많이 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고 재앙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뜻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의 뜻 아름답게 이루고 평안히 주의 성전에 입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민 가운데서 여호와 이름을 송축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